진화쌤은 지금 최저임금제 시행 이후 어떤 식으로 상황이 좀 흘러가고 있는지 이 부분 좀 짚어주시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누면 될 것 같아요.
음. 네. 일단은 저는 오늘 중소기업 사업주들, 소상공인들을 좀 대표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.
네.
예.
지난 이 년 동안 중소기업 사업주들이랑 소상공인은 급격한 최저임금 이상, 인상으로 인해서 좀 많이 고통스러웠습니다. 그리고 내년도 최저임금 인상이 이미 예고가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얼마나 오를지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, 어, 이 중소기업 그리고 소상공인들을 대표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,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
음.
저는 임전무퇴의 자세로 오늘 배틀에 예, 토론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알겠습니다.
아, 배틀이라고 했네요.
기대를 해봐야겠네요.
<laughs>
<laughs> 네.
네, 소상공인하고 노동계가 모두 만족하는 대안이 나와야 할 텐데요.
음. 네.
어, 진원쌤이 취업준비생 구직자 입장에서, 그리고 진화쌤이 말씀하신 것처럼 기업과 고용주의 입장에서 대변을 해주실 텐데 오늘 구체적으로 어떤 각오로 토론에
네. 음. 음.
어, 저희는 이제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어요.
임하실 건지.
지금 어, 자영업자들, 소상공인들 굉장히 힘들다는 게 어, 뭐 통계청 조사
음.
음,
자료라든지 여러 가지 언론들을 통해서 밝혀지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좀 강경한 입장에서, 예,
네.
동결을 해야 된다, 이런 입장이신 건가요?
어, 예, 네, 맞아요. 동결 입장에서 저는 오늘
음.
음, 알겠습니다.
토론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저희가 대략적인 이야기를 좀 나누기는 했는데요. 아무래도 이제 경영계와 노동계로 좀 저희가 나눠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편의상, 네, 그렇게 나누도록 할 텐데요.
네.
자, 두 분이 좀 각 측의 입장이 어떻게 좀 다른지를 설명을 명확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일단은 자, 어느 쪽 입장부터
음.
제가 먼저 해볼까요?
들어볼까요?
네.
네, 알겠습니다.
그렇죠.
<laughs> 일단은 요즘에 경영 환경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.
진화쌤부터 시작해보시죠.
뭐 아시다시피 미중 무역 분쟁이 한창이고요.
음. 예.
그리고 글로벌 경기 침체도 계속되고 있죠. 지금 뭐 내수도 굉장히 안 좋다라고 하고요. 여기저기서 사업하기 힘들다, 어, 장사하기 힘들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
음.
예.
어, 지금 최저임금뿐만이 아니라 사실 여러 가지 환경들이 굉장히 안 좋아요. 그런 상황에서 지금 최저임금까지 또 오-, 얼마나 오를지에 대한 지금 두려움이 존재가 돼 있는 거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경영계는 내년도 최저임금 동결에 사실은, 어, 많은 비중을 두고 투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.
네.
음.
그런가 하면 노동계는 어떤가요, 진원쌤?
네.
좀 인상이 돼서 현실적으로 고용 감소로 이어진다 이런 얘기도 있고 우려도 있는데 기업 규모에 따라서 좀 받은 타격이 다를 것 같아요.
어, 네. 지금 음.
진화쌤 어떻게 보세요?
네, 일단은 고용 감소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면요. 지난달 이십일일 날 정부에서 최저임금 영향 분석 토론회라는 걸 개최를 했어요.
네.
네.
거기에서 이제 정부가 사실은 고용 감소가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인정을 했거든요.
음.
어, 도소매업, 음식, 숙박업, 일자리와 근로시간 모두 줄었다는 결과를 발표를 한 거죠.
예.
그렇기 때문에, 어, 최저임금의 급격한 인상으로 인해서 고용이 감소가 됐다라는 사실은 저희가 이미 확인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.
예.
음, 네.
그리고 이제 대기업, 중소기업 규모에 따른 이제 타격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사실 대기업은 임금이 높잖아요. <laughs> 통상시급 자체가 만 원을 훌쩍 넘는 대기업들이 대부분이죠.
예.
그렇기 때문에 대기업은 최저임금에 별다른 타격을 받지 않습니다.
음.
근데 중소기업이라든지 이제 소상공인들, 이제 소상공인이라고 하면 보통 오 인 미만 사업장들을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.
음. 예, 예.
어, 상시근로자 수. 근데 이제 이런 분들한테 타격이 많이 간 거예요.
음.
보면은 어, 그 토론회에서 용역을 담당을 했던 서울과학기술대 노용진 교, 경영학과 교수는 최저임금 인상 부담이 결국엔 중소기업에 다 집중되는 것 같아요 라는 발언을 했었습니다.
음.
음.
소상공인협회는 이천이십 년 최저임금 결정에 있어 또다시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이 반복된다면 정부는 소상공인들의 터져나오는 거대한 분노와 저항에 직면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.
음.
굉장한 대립각을 세우고 있어요.
예.
보통 경영자, 이제 그 사업주 단체들은 정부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대립각을 세우진 않거든요. 왜 이렇게까지 대립각을 세우냐면은 생존, 자기 본인들의 이제 생존에 지금 직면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어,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중소기업들, 소상공인들이 많이 타격을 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치열할 수밖에 없는 문제네요.
네, 맞아요.
여기에 대해서 노동계 입장은 어떻습니까?
네, 어, 지금 그